밖에서 사 먹는 거로 따지다 보면 거의 백만 원치가 되는 거예요. 가격으로 따진다면.
아, 그 정도요? 어, 가격을 따지면.
그럼요. 왜냐하면 걔네는 다 죽었는데.
네네. 어.
죽은 거 이건 다 살은 건데.
네네.
가격이 백만 원이 뭐야? 천만 원짜리하고 비교되지.
이야.
천만 원치 먹은 거하고 같은 거예요.
이야. 저희 수험생이나 직장인분들 중에는 장 트러블로 고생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특히 이제 수험생분들은 뭐 소위 뭐 과민성 뭐 대장 증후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평소에도 뭔가 이렇게 배변이 좀 불규칙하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직장인분들은 뭐 되게 변비 달고 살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건강하게 장을 좀 관리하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음. 당연히 있죠.
어, 뭐, 뭔가요?
네. 주로 이제 수험생들이 앉아있는 시간이 이제 길지 않습니까?
어, 앉아있는 게 거의 일이죠.
예.
네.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는 얘기는 뭐냐면 장의 활동을 계속 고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잖아요.
어, 그대로 있죠. 이렇게 딱.
그죠? 그죠?
네.
고정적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장의 활동을 정상적으로 이제 기능을 하려면은요, 첫째는 먹거리가 바뀌어야 돼요.
어, 네.
자, 지금 내가 이제 장 건강에 관련되는 먹거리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할 텐데, 확실하게 변비가 있거나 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약 한 달 이내, 빠른 사람은 이 주, 보름 정도 만에 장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먹거리가 있어요.
어, 보름 정도만 해요. 네, 어떤 건가요?
예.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입니다. 동치미, 백김치, 물김치.
동치미, 아, 백김치요? 네. 아, 네.
예. 그 다음에 콩을 발효시킨 청국장.
아, 청국장이요?
예. 이거 두 개를 하루에 한 끼씩만 한번 먹어보세요.
네. 한 끼씩만요?
네. 한 끼씩만 먹고, 그 다음에 물을 적절하게 드셔야 돼요.
네. 물요? 네.
물. 예. 그러니까 음식은 지금 현재 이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의 동치미나 백김치나 물김치하고 청국장을 하, 하루에 한 끼 정도 먹고, 물을 이제 제가 뭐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그것만 하더라도 어 제가 보기에는 한 이, 삼 주만 하더라도 바로 장 건강이 좋아지거든요.
네네. 네. 네. 어, 이게 이유가 있나요? 뭔가 이렇게 아무래도 과학자시고 하니까 그런 근거들이 있을 것 같은데.
네. 결국에 이제 장 건강을 좌지우지하는 첫 번째 그 인자가 뭐냐면 장내 미생물이에요.
미생물요? 네네.
예, 장내 미생물이 유해균이 있고 유익균이 있고 중간균이 있는데, 유해균이 많으면은 내가 먹었던 모든 음식이 전부 다, 다 부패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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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들이 아무리 건강한 음식을 많이 먹더라도 장 상태가 현재 유해균이 많으면은 들어가서 전부 다 부패가 된다는 거예요.
아, 부패해서 썩어버리는 거네요.
예, 썩어버리는 거죠.
네네.
그래서 그런 사람의 특징이 방귀 냄새나 변 냄새가 너무 독한 거예요.
아, 그런 사람들 있죠.
예, 방귀 냄새나 변 냄새가 독한 이유가 바로 썩고 있다는 걸 우리 몸이 나한테 알려주는 방법이거든요.
네.
다른 방법을 알 방법이 없잖아.
아, 아, 그렇네요. 내가 신호네요, 그게.
그죠?
어떻게 보면.
신호예요.
네.
몸이 워낙 괴로우니까 살려고 주인한테 지금 좀, 야, 안에 들어간 거 지금 썩는다 하고 지금 알려, 알려주는 거예요.
썩고 있다.
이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유익균의 숫자를 늘리면은 내가 먹었던 음식이 다 약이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어, 이게 뭐를 먹느냐보다 어떻게 받아들인 상태를 만들었냐 훨씬 중요한 거네요, 이거는.
아, 그럼요. 만약에 이제 우리, 우리 이제 변호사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식사를 해요.
네네.
같이 앉아서 진짜 건강한 음식이에요. 자타공인하는 과학적 증명된 건강한 음식이에요.
네. 네.
그런데 두 사람의 장의 상태에 따라서 한 사람은 이게 독이 될 수가 있고 한 사람은 이게 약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장 상태에 따라서 어떤 장 상태?
어, 네.
현재 그 장 속에 유해균 숫자가 많으냐, 유익균 숫자가 많으냐.
어, 거기 따라서요.
거기에 따라 가지고 먹었던 음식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결국 유익균의 숫자를 장 속에 늘려줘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또 유익균 얘기하게 되면 하, 교수님 그 유산균으로 해결된다고 지금 거의 대부분 사람 다 유산균을 다 먹고 있어요.
어, 네. 또 요구르트라든지 뭐 유산균 따로 섭취하고 이런 것들.
네, 다 유산균을 다 먹고 있어요. 거의 대개 거의 다 먹고 있어요.
네, 거의 다 먹고 있죠.
근데 그 유산균은요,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유산균은 거의 대개다가 사균 죽은 균입니다.
죽었다고요?
예, 죽어 있어요. 왜냐하면 걔들 유산균이 약해요. 약해 빠져가지고 위를 통과를 못해요.
네. 아, 위산이, 네네네, 네.
위산이 피에이치가 이인데 그 놈 때문에 다 죽어버려요.
다 죽어버려요.
네, 그래서 이제 유산균 회사에서 뭐 캡슐을 씌웠다, 뭐, 뭐 얘기하는데 그래도 많이 죽어요.
그래도 많이 죽.
그런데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 속에 있는 김치 유산균과 청국장균은 죽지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이게 너무 신기하네요.
예, 청국장균은요, 팔팔 끓여도 안 죽습니다.
아,
냉동실에 얼려도 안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음식 중에서 위산을 이기고 장까지 내려갈 수 있는 유익균이 가장 많은 것이 바로 김치와 청국장이에요.
네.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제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이 좀 저평가되어 있었어요.
네네.
저평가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뭐 전통식품이니까 좋으니까 먹자 이래 됐는데, 이제 뭐 청국장 같은 경우는 꼬리꼬리하게 냄새 난다 해가지고 젊은 친구들이 잘 안 먹어요.
네네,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에 김치도 그 뭐 냄새 난다고 그러고 하는데, 김치 냄새 나는 건 그 속에다 젓갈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데, 이 백김치나 동치미나 물김치는 젓갈류가 안 들어가잖아요.
네. 네네.
그죠?
네.
그리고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지 말고 고춧가루 약간 넣어도 괜찮은데, 그런 김치.
네.
그 다음에 청국장은 콩만 가지고 발효시킨 거잖아요.
네네.
균이 말이죠. 유익균이 그냥 너무너무 많이 들어있으니까.
너무너무 많이 들어있다.
그러니까 장이 안 좋아질 수야 안 좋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김치.
인근에 혹시 그 식당에 물김치 동치미 한 대 있으면 가서 열심히 드세요.
네. 아, 네. 저도 지금 당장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딱 듭니다.
네. 주위에 이렇게 가보면, 그 지역에 가보면요, 동네 식당에서 있어요.
조금씩 있거든요. 저희 다 넘기고 나오거든요. 평소에 그냥 아, 다 먹어야 되네요.
네, 아니요, 아니요. 꼭 다 드셔야 돼요. 네.
어.
그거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거예요.
아,
유산균, 유산균 밖에서 사 먹는 거로 따지다 보면 거의 백만 원치가 되는 거예요. 가격으로 따진다면.
아, 그 정도, 어, 가격을 따지면.
그럼요. 왜냐하면 걔네는 다 죽었는데.
네네, 어.
죽은 거, 이건 다 살은 건데.
네네.
가격이 백만 원이 뭐야? 천만 원짜리하고 비교되지. 유산균, 유산균 천만 원치 먹은 거하고 같은 거예요.
이야, 이야.